안녕하세요. 포천시청 코치 고은별입니다. 오늘은 배드민턴 하면 가장 많이 오는 어깨 부상에 대해서 어깨 재활 방법이나 예방 방법을 가르쳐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깨 부상이 가장 많이 오는 이유 중 하나는 몸을 풀지 않고 배드민턴 스윙을 하게 되고 바로 게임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깨 부상이 많이 발생하곤 하는데요. 선수들에게 많이 부상이 오는 이유는 배드민턴은 스윙을 앞으로 뻗어내는 동작을 많이 하기 때문에 뒤에 견갑골 근육이 부족하다면 앞으로 어깨가 빠지는 동작 때문에 어깨 부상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저도 어깨는 한번 수술을 할 정도로 연골이 손상되고 그랬던 적이 많아서 이 재활 방법으로 극복하고 선수 생활을 오래 지속할 수 있었는데요. 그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재활 방법으로는 이 세라밴드가 있는데요. 이 배드민턴 선수들은 매일 오전 오후로 운동을 하면서 오전 오후로 사용을 하는 게 이 세라밴드입니다. 이 배드민턴 네트에 이렇게 밴드를 묶어주고요. 여기서 워밍업 겸 재활 운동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재활 운동은 꼬리에 팔을 붙여주시고 이 후면 근육 운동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팁은 이 팔꿈치와 내 옆구리가 떨어지지 않아야 해요. 배드민턴은 앞 근육을 많이 쓰기 때문에 재활 운동으로는 반대의 근육인 어깨 후면 근육을 사용해서 이 자극이 제대로 될 수 있게끔 천천히 해줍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팔꿈치를 내 몸의 직각으로 놓고 밴드와 수평이 될 수 있게끔 위치를 잡아놓고 밴드에 어느 정도 이렇게 텐션감이 있어야 해요. 이렇게. 본인이 어깨 후면에 적당한 자극이 오는지를 확인을 하면서 천천히 당겨줍니다. 여기서 절대 팔꿈치가 멀어지거나 떨어져서는 안 돼요. 20개 3세트 정도 진행을 해줍니다. 다음 두 번째 동작입니다. 첫 번째 동작에서 팔꿈치를 붙여서 밴드를 당겨줬다면 두 번째 동작은 팔꿈치를 떨어뜨립니다. 팔을 펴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평을 유지하고 이번에는 어깨 후면과 날개뼈 사이까지 자극이 오도록 팔을 편 상태로 당겨줍니다. 여기서 팁은 돌아올 때 천천히 자극을 느끼면서 돌아와야 해요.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몸이 같이 돌아선 안 됩니다. 몸을 앞을 보고 유지를 한 채 팔과 날개뼈 사이의 힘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20개씩 3세트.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20개를 유지를 하고 세트는 3세트 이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선수들이 정말 많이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번 세 번째 동작은 점점 더 위로 올라가는 동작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밴드를 조금 높게 걸어주세요. 어깨를 이렇게 수직으로 들었을 때 어깨 높이와 밴드가 수평이 되도록 합니다. 수평이 되도록 놓고 텐션감을 유지한 채 여기서 각도를 유지한 채로 그대로 당겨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팔꿈치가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팔꿈치를 유지한 채 여기서 그대로 당겨줍니다. 만약 이 텐션이 너무 세서 어깨를 뒤로 보낼 때 어깨가 아프시다면 텐션을 조금 줄여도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돌아올 때 천천히. 마찬가지로 20개 이상 3세트 추천드릴게요. 네 번째 동작입니다. 세 번째 동작과 동일한데요. 세 번째 동작은 뒤로 당기는 운동이었으면 이번에는 배드민턴 스윙 동작과 비슷한 앞으로 하는 동작을 할 건데요. 마찬가지로 텐션감을 주고 팔꿈치와 어깨의 수평을 유지하고 해서 팔꿈치 고정, 앞으로 당겨줍니다. 이것도 돌아올 때 천천히 하면 할수록 자극이 더 많이 가고요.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고 팔꿈치 유지, 마찬가지로 개수는 20개 3세트. 배드민턴은 한쪽 방향 운동이기 때문에 양쪽을 다 해주는 게 좋은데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왼손잡이지만 오른손도 항상 세라밴드를 당겨주고 심지어 오른손은 22개, 왼손이 20개를 했다면 오른손은 더 약하기 때문에 22개 정도를 항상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시간이 오래 걸리겠지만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을 하시고 왼손도 꼭 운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팁은 양손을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운동인데요. 밴드를 양손에 잡고 텐션을 유지합니다. 텐션을 유지한 채 날개뼈 사이를 조여주신다는 느낌으로 쭉 당겨줍니다. 과하게 많이 이렇게 가지 않아도 돼요. 본인이 자극이 올 정도로만 유지. 여기서 또 한 가지 팁은 하체가 이렇게 서서 하는 것보다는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살짝 구부려준 상태에서 팔꿈치도 구부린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가슴을 앞으로 내민다고 생각하고 등을 조여줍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린 운동의 대부분이 날개뼈를 조이는 운동과 어깨 후면 운동인데요. 그만큼 배드민턴은 앞으로만 운동을 하기 때문에 뒷근육을 강화시켜주며 어깨 부상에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라밴드를 통해서 어깨 재활 운동을 알아봤는데요. 이미 통증이 너무 많이 느껴지신 상태라면 전문의와 상담 후 운동을 진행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